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양브라더스의 현입니다. 네, 오늘 어떤 제품을 가지고 왔냐면은 71745 로이드의 정글바이크입니다. 이 제품의 제품 번호는 71745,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29,900원, 그리고 브릭수는 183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총 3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미피 구성이 좋은 제품으로 이 제품에만 이 니아 미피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 로이드를 가장 싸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조립하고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피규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피규어는 총 3개가 들어있었고요. 니아, 로이드, 그리고 키퍼가 들어있습니다. 니아입니다. 니아는 생각보다 도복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고 이렇게 칼도 굉장히 멋있는 창 같은 걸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헤어 파츠를 벗겨보시면 이런 얼굴, 그리고 이런 얼굴로 two face입니다. 그리고 프린팅도 정말 잘 들어가서 너무 예쁜 것 같네요. 로이드입니다. 와, 정말 예쁘게 나왔는데요. 머리 파츠도 예쁘고 그리고 프린팅도 정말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헤어 파츠를 벗겨보시면 정말 몰딩 예쁩니다. 이 반다나와 hairpiece가 너무 잘 어울리고요. 이런 얼굴, 그리고 이런 얼굴로 two face입니다. 와, 너무너무 예쁘네요. 썬더 키퍼입니다. 이 썬더 키퍼는 시즌 14 제품에만 들어있는 약간 그런 쫄병들 같은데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삿갓을 벗겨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런 프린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뒤에 뒤 프린팅도 굉장히 예쁘고 방패 프린팅도 예술입니다. 쫄병치고는 정말 잘 나온 것 같네요. 본체입니다. 본체는 생각보다 별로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꽤 멋있게 나왔더라고요. 약간 정글에서 달릴 수 있는 약간 오프로드 오토바이 같은 느낌이 나고 기믹들도 꽤 많이 들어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기믹을 살펴보기 전에 외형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이 그런 촌스러운 초록색이 아니라 이런 샌드 그린이어서 좋았고요. 스티커를 사용된 부분들을 보시면 여기, 여기, 이 부분, 이런 부분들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바퀴 부분을 보시면 이런 뼈 같은 디테일이 있고요. 이렇게 칼날도 표현되어 있고 바퀴도 굉장히 크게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드론이 분리가 됐는데 드론을 뺀 모습입니다. 약간 밋밋한 느낌이 되긴 합니다. 드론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돛이 달려있고 날개와 이 스터드 슈터가 달려있는 간단한 그런 이동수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붙여줄 수 있고요. 이제 한번 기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믹부터 보시면 이렇게 서스펜션 기믹이라고 해서 통통 튀는 기믹이 있습니다. 와, 정말 귀엽네요.
두 번째 gimmick은 뭐 당연한 거지만 이렇게 로이드를 세워준 상태에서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니아는 드론에 태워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론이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드론엔 stud shooter가 있어서 이 stud shooter로 적들을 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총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6점. 일단 브릭수 대비 가격은 별로 좋진 않지만 일단 bulk도 생각보다 괜찮았고 그리고 미니 피규어도 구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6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만 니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니아 덕후신 분들은 꼭 필구 제품 되시겠습니다. 퀄리티는 4점. 일단 이 제품은 약간 bulk quality 이런 거에 약간 중심이 되지 않다 보니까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없었고요. 근데 생각보다 바이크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gimmick은 7점. 이 작은 제품 안에 최대한 많은 gimmick들을 삽입한 것 같아요. 일단 이 드론과 이 바이크가 분리되는 gimmick, 그리고 이 서스펜션, 이렇게 통통 튀는 gimmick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조종석도 당연히 열립니다. 그래서 이 29,900원에 꽤 재밌는 gimmick들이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서 7점을 주었습니다. 미피는 9점. 일단 굉장히 미피들이 예쁘고요. 이번 닌자고 시즌 14 로이드를 가장 싸게 얻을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니아도 이 제품에만 들어있고 이 키퍼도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피는 어디 흠잡을 곳이 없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조립재미는 4점. 일단 조립재미는 막 약간 큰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막 특별한 점은 없었고요. 그냥 미피들도 귀엽고 이렇게 정글 느낌 테마로 만들다 보니까 서스펜션도 뭐 나쁘진 않았던 그런 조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총점은 30점으로 이번 시즌 14 제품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71745 정글바이크를 한번 리뷰해 보았는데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